도봉 포커스입니다. 도봉구가 국기원을 도봉동 화학부대 이전 부지로 유치하기 위해 지난 7월 25일 국기원 도봉구 이전 촉구 서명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구는 17일까지 집중 서명 기간을 운영했으며, 유동 인구가 많은 창동역, 쌍문역, 도봉산 입구 등에서 현장 서명운동을 병행했는데요. 지난 13일에는 오언석 도봉구청장이 직접 창동을 찾아 국기원 유치는 도봉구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며 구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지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후에도 위원회를 중심으로 온 오프라인 서명운동을 펼친 구는 서명 인원 목표치 10만 명을 넘겼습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